어, 어제 함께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시편 십팔 편은 어, 다윗의 시편이다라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왕의 고백이었고, 어, 그리고 다윗이 자신의 일생을 뒤돌아보면서 기록한 시편이 바로 어, 이 십팔 편의 시편이 됩니다. 어, 어제는 다윗이 네 가지 부분으로 이야기를 나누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부분들을 함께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분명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자신의 삶을 뒤돌아보면 하나님께서 그를 건져내 주셨고, 그리고 이끌어내 주셨고, 그리고 전쟁 가운데, 수많은 전쟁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다윗에게 다윗의 어, 손을 붙잡아 주셨고 인도해 주셨기에 어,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 그러므로 뭐라고 고백하냐면, 여호와여 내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내 바위시요 내 산성이시요 나를 건져내신 분이시며 내 힘이신 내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바위십니다. 내 방패, 내 구원의 뿔, 내 산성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분명한 믿음의 고백, 그리고 하나님 앞에 건짐받음, 이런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지만 고난과 그리고 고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죠. 죽음의 줄이 나를 얽어매고 멸망의 급류가 나를 압도하며 지옥의 줄이 나를 감아매고 죽음의 덫이 나를 막아섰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가장 중요하고 멋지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이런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지만 누구에게 소망을 두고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에게 기도해야 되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포커스를 두어서 아, 나는 이런 사람이지, 그렇게 나를 계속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나락으로 떨어졌던 사람이 아니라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전히 주님께만 소망을 두는 귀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구원자다라는 분명한 확신 가운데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표현합니까? 하나님 앞에 아뢰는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내 어떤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일일이 다 말씀드리고 그런 부분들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 거죠. 울부짖는다라는 그 표현은 내게 자유를 원한다, 내가 자유롭기를 원한다라는 표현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고 그리고 그를 어, 고난 가운데 빠지게 하는, 지옥의 스올 가운데 빠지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발목을 붙들고 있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진노하셨다라고 표현합니다. 진노하셨다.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진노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분명히 응답하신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다윗이요, 하나님을 얼마나 깊이 만났으면 여러분 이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내 성소에서 응답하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며 나아가는 거죠. 저희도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내 의로움, 그리고 나를 이끄시는 그 하나님, 그 주님은 나를 건져내셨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에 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 주께서 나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가셨습니다. 그분이 나를 기뻐하셨기에 나를 건져주신 것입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어제 마지막 절을 보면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주께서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이렇게 데려다 주시고, 아, 나를 구원해 주시고 이런 것은 분명히 이해가 됐는데 그분이 나를 기뻐하셨기에 나를 건져주십니다. 건져주신 것입니다. 어, 이런 믿음의 고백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아, 그 고백이랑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정말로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거죠. 떳떳한 거죠. 어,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성경에도 의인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윗은 분명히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니 나를 기뻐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유진 피터슨은 이런 다윗에게 뭐라고 칭호를 하냐면, 유진 피터슨은 현실에 뿌리받은 영성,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윗, 형, 어, 어, 현실에 뿌리박은 영성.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으면서 내가 막 그냥 천국을 왔다 갔다 하고 돌아다니고 이런 꿈만 꾸었던 사람이 아니라 이 현실 안에서도, 이 현실 안에서도 그 하나님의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이런 마음을 다했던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믿음과 삶이 균형을 이루었던 사람이에요. 믿음과 삶이. 그래서 믿음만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삶은 엉망진창이었던 사람이 아니라, 삶은 너무나 의롭고 멋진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다던가 이렇지 않고요. 현실, 현실에 대한 그 믿음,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믿음, 그리고 현실의 삶에 대해서도 분명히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에 대한 확신과 그리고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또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기도하는 현실과 믿음의 어떤 삶의 균형들이 잘 맞아졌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 이십사 절까지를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의로움에 따라 상을 주시고 내 손이 깨끗했기에 내게 보상해 주셨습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명하신 길을 지켰고 내 하나님, 하나님에게서 돌아서서 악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주의 모든 율법을 지켰고 주의 명령을 멀리한 적이 없습니다. 나는 주 앞에 흠없이 살고 내 자신을 지켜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내 의로움에 따라 보상해 주시고 여호와 보시기에 내 손이 깨끗했기에 갚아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어제 말씀에 십구 절 말씀에 제가 이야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분이 나를 기뻐하셨기에 나를 건져주신 것입니다. 내 구원에 분명한 확신이 있는 거죠. 아, 내가 이렇게, 근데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기도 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오늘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그래서 구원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 근데 여호와 하나님 내 의로움에 따라 상을 주시고 내, 내 손이 깨끗했기에 보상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거기 한번 밑줄을 그어보세요. 동그라미 치셔도 좋습니다. 내 의로움, 그리고 이십일 절은 지켰고 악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이 절 지켰고 멀리한 적이 없습니다. 이십삼 절 흠없이 살고 내 자신을 지켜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내 의로움에 따라 보상해 주시고 여호와 보시기에 내 손이 깨끗했기에 갚아주신 것입니다. 어, 신약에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표현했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다윗은 자신이 의로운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다면 신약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행위만 하면서 율법을 지켜갔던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의 마음까지도 분명히 붙들고 나아갔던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어떤, 어, 교회에서 하는 일들을 하면서 의미와 뜻을 모르고 어, 내용을 모르고 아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 어떤 목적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부분, 이 부분을 맡겨주셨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사람이 다윗이었던 거죠. 자, 그래서 얼마큼 온전하고 깨끗한 자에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가? 여러분, 이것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죠. 절대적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지키고 백성에 대한 의무를 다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의로움의 척도가 무엇일까요? 제가 말씀 두 구절을 좀 준비했는데요.
시편 백십구 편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위가 흠이 없고 여호와의 율법대로 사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교훈을 지키고 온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찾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은 죄를 저지르는 일이 없고 여호와의 길로 행합니다. 주께서는 주의 교훈을 부지런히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주의 율례들을 지키도록 나, 나의 길들을 인도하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어, 하나님의 율법과 명령을 지키는 사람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러분 의인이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신약에 보면 사람들이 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도 보면 저 불쌍한 사, 사람들, 강도 만난 사람들을 율법을 지키기 위하여 그냥 패스하는 거예요. 율법은 지켰지만 하나님의 원래 본 마음을 놓쳐버렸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진정한 이웃이 누구냐라고 그 사람들에게 물으시는 거죠. 그 사람들에게 물으시는 겁니다. 마, 마, 마가복음 십 장의 부자 청년 관원의 비유에서도 마찬가지고 영생의 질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선하신 선생님이여, 제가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얘기했더니 어, 그, 율, 그 젊은 부자 관원이 예수님께 물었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다시 되질문을 하시냐면 율법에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뭐 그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나지 말라, 이런 것은 제가 다 지켰습니다라고 얘기해요. 율법을 다 지킨 거죠. 그러면 의로운 사람, 그러면 결론은 구원으로 가야 되는데 예수님은 다른 것을 말씀하시죠. 내 소유된 것을 다 팔아서 너희는 나를 쫓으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근원적인 부분에 대한 것들은 놓쳐버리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얘기하는 율법만을 지킨다고 내가 의로운 사람이 되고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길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원래 목적과 의미와 그 뜻을 분명하게 깨닫고 나아가는 거죠. 자, 한 군데 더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에스겔 십팔 절, 십팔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십팔 장 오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어서 공정하고 올바를, 올바른 일을 한다고 하자. 자, 오 절 말씀에는 어떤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어서 공정하고 올바른 일들을 한다고 하자라고 얘기한다면 그 다음은 올바르고 공정한 일이 무엇인가를 이야기할 수 있죠. 자, 육 절부터 구 절까지 제가 쭉 읽겠습니다.
그는 산 위에서 먹지 않고 이스라엘 족속의 우상들에게 눈을 들지 않으며 자기 이웃의 아내를 욕보이지 않고 월경 중인 여인을 가까이 하지도 않는다. 그는 아무도 학대하지 않고 채무자에게서 저당 잡힌 것을 돌려준다. 물건을 강탈하지 않고 배고픈 사람들에게 자기의 음식을 주고 벌거벗은 사람들에게 옷을 입혀준다. 그는 이자를 위해 빌려주지 않고 이자를 받지도 않으며 죄악된 일에 그의 손을 대지 않고 사람들 사이에서 공정, 공정한 판결을 한다. 그가 내 병령, 내 법령을 따르고 내 규례를 지켜서 충실히 실행한다. 그는 의로운 사람이니 그가 반드시 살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오 절에 의로운 사람, 공정한 사람, 올바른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얘기할 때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어떤 일을 합니까? 여러분, 십계명에 대한 일들을 잘 지키고 있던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구약에는요, 분명하게 기준을 정하고 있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 이것에 하나님의 마음을 분명히 품고 나아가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팔 절 말씀에 보면, 에스겔서 십팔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그는 이자를 위해서 빌려주지 않고 이자를 받지도 않으며, 네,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돈을 빌려줄 때 그 사람이 정말 필요하거나 정말 갈급한 마음으로 돈을 빌리러 온다면 정말로 내어주라는 거죠. 내어주는데 이자를 위해서 내어주는 게 아닌 거예요. 내가 집을 얻을 때도 내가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해서 집을 얻는 게 아니라, 지금 부동산이 막 이렇게 됐으니까 내가 이때 한몫 건져야 되겠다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짜 필요해서 살 집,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장막, 가족들과 장막을 이루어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여러분 목적을 좀 달리 하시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본질로 주신 그 목적을 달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다윗은요, 여러분 기록해 두시고요, 집에 가서 오늘 말씀을 어, 끝나고 한번 찾아서 읽어보세요. 시편 십오 편 일 절 말씀, 그리고 그 시편 십오 편을 읽어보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것에 대해서 여러분 선언하고 선포합니다. 그것이 시편의 기록으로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시편 백일 편에는 거기도 마찬가지로 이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다윗의 의지와 다윗의 결정과 다윗의 마음이 굉장히 많이 녹아져 있는데요. 제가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읽어보면 어, 시편 백일 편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내가 주의 사랑과 공의를 노래하겠습니다. 오 여호와여, 내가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이 절, 내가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런데 주께서는 언제 내게 오시겠습니까? 내가 집, 내가 집에서 완전한 마음으로 행동할 것이고 내 눈앞에 악한 것을 두지 않게, 아, 않겠습니다. 그리고 내 앞에 의로운 사람들을 두지 않겠습니다라고 다윗이요, 왕좌에 올라가면서, 왕위에 올라가면서 이런 마음의 결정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뭡니까? 초심이죠, 초심. 다윗이 목동에 있을 때나 왕의 신하로 있을 때나 광야에 쫓겨다닐 때나 왕정의, 왕의 자리에 올라가 있을 때나 여러분, 다윗의 마음은 한결같았어요. 한결같았다고요. 그러니 오늘 본문의 시편 십팔 편 일 절, 시편 십팔 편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여호와께서 내 의로움에 따라 보상해 주시고라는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여러분 마음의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직장이나 가정이나 자녀를 대할 때나 남편과 아내를 대할 때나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대하겠습니다. 내 직장 상사를 대할 때나 내 부하 직원을 대할 때나 내 동료를 대할 때나 모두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가 그 사람들을 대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그 사람들을 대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약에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좋게 여기라 주, 여겨, 여겨주라는 거죠. 이것이 같은 맥락을 갖는 여러분 신약의 말씀이다라고 분명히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요, 다윗이요, 의로운 행실에 따르는 주님의 합당한 보상이라고 오늘 어, 주제를 이렇게 잡았잖아요. 여러분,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들였던, 그리고 정성을 들였던 하나님의 사람이었다. 여러분, 그 부분을 반드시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들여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신실한 사람들에게는 주의 신실함을 보이시고 흠없는 사람들에게는 주의 흠없음을 보이시고 순결한 사람들에게는 주의 순결을 보이시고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들에게는 주의 빈틈없음을 보이십니다. 또 다윗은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하나님과 우리와의 맺은 기초적인 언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초적인 언약. 내가 신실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신실한 사람들에게 보이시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신실함을 보이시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마음을 다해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나에게 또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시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찾으면, 내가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 나에게 응답하시겠고. 네, 이것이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근데 응답하시지 않는다. 하나님 나에게 훈련을 지금 주고 계신 거죠. 그렇게 깨닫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과 인간과 우리가 맺은 언약 가운데 기초한 것이라는 거예요. 다윗은 그냥 하나님 내 행실이 하나님 앞에 옳았습니다, 내가 의롭게 율법을 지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습니다를 넘어서서 또 하나님의 말씀과 나와 맺은 그 언약에 대하여 기초하면서 이 시편을 고백하고 노래하고 있는 거죠. 또한 하나님의 성품이 이런 거죠. 신실함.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순결함, 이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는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교만한 사람들의 눈들을 낮추십니다. 오 여호와여, 주께서 내 등불을 켜두시고 내 하나님께서 나를 둘러싼 어둠을 밝혀주셨습니다. 주의 도움으로 내가 군대들과 맞서고 내 하나님과 함께 담을 기어 올랐습니다. 하나님의 큰 성품, 여러분 세 가지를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에 대해서 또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노래하는 거죠. 주께서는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신이 구원받은 것을 분명히 알고 있잖아요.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노래하는 거죠. 이십팔 절, 오 여호와여, 주께서 내 등불을 켜두시고 내 하나님께서 나를 둘러싼 어둠을 밝혀시, 밝혀주십니다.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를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신 하나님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열처녀의 비유 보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사 장에 보면 열처녀의 비유가 나오잖아요. 그 열처녀의 비유에 보면 슬기로운 다섯 처녀, 슬기롭지 않은 다시 어리석은 다섯 처녀를 보면 어리석은 다섯 처녀가 기름이 떨어졌을 때 슬기로운 다섯 처녀에게 나의 기름 좀, 좀 나눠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는 이 예화를 들을 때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아이, 기름 좀 나눠주지. 그죠? 아유, 얼마나 나눠주면 좋아. 같이 좀. 여러분, 그런데요, 그 기름은 뭐예요? 여러분, 계시록에 보면 성도의 의로운 행실, 착한 행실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기름을 나눠줘도, 기름을 나눠줘도 몰라요. 뭘 모르냐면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잘 몰라요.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어려움들을 겪었을 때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 예배합시다. 그럼 뭐라고 얘기하세요? 해봤어요. 해봤어요. 여러분, 그게 아니라 그런 상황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어야 돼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 의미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이 겪었던 하나님은 뭐야? 믿음의 하나님이죠. 믿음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은 뭐예요? 그의 삶 가운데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어떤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하나님을 떠났고 내가 사기치는 자였지만 어, 브니엘, 하나님을 만났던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을 대면했지만 살아났던 그 하나님의 이름을 여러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이름은 뭡니까? 여러분들의 하나님은 뭐예요?
오늘 시편에서 다윗의 고백은 고통받는 사람을 구해내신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또 내 발의 등이 되시고 내 길에 빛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십구 절에 뭐 말씀해 보면 주의 도움으로 내가 군대들과 맞섰고 내 하나님과 함께 담을 기어 올라서 그 전쟁 가운데 승리했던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어요. 내 하나님은요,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내 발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내가 전쟁 가운데 반드시 승리를 주셨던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오죽했으면 내 하나님과 담을 기어 올랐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을까요? 담을 기어 오르고 성벽을 기어 올릴 때도 다윗은 누구와 함께? 하나님과 함께 그 길을 갔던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들 안에 살아 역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냥 누가 그랬대가 아니라 내 하나님, 내 하나님, 내가 경험하고 내가 부르짖고 그랬을 때 나를 만나주셨던 하나님이 내 하나님으로 반드시 고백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길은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흠이 없으니 주께서는 자기를 신뢰하는 모든 사람들의 방패가 되십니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외에 든든한 바위와 같은 이가 누구이겠습니까? 네, 아멘. 오늘 이 고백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완전하고 주의 말씀, 하나님의 도는요, 하나님의 길을 가르쳐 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길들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어떤 말씀을 오늘 붙들고 나아가시겠습니까? 저는 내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리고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시, 빛이신 하나님, 그리고 내가 싸울 때마다 전쟁 가운데 나아갈 때마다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러분 온전하시고 완전하셔서 우리를 늘 그런 삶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으로 인도해 주신다 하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며 기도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